구호 하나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해고는 살인이다! 이강래가 살인자다! 해고는 살인이다! 이강래가 살인자다!
저희 그 톨게이트 노동조합이 어려운 가운데 사실 여기까지 왔습니다. 집도 없이 절도 없이 떠돌이처럼 힘들게 힘들게 이 자리까지 왔는데 저희들 정말 잘했다고 생각이 들고 여러 동지님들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어제 저녁에 제가 하마터면 눈물을 흘릴 뻔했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예산 수덕사에서 천막 농성을 하고 있는데 밤샘 지키고 있습니다, 거기를. 근데 어제 수도권에 계신 우리 지부장님들께서 하루 저녁 지키겠다고 오셨습니다. 그분들이 사실은 톨게이트 노동조합 최초로 시작하신 분들인데 서울에서 예산까지 오셔서 지켜주신 걸 보고 정말 이런 분들이야말로 저희들이 존경하고 따를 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동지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아직 박스를 떼지 않는 음향기기가 있습니다. 이 음향기기는 공공연대에서, 민주노총 공공연대에서 저희들에게 기증을 했습니다. 기증의 내용이, 기증의 내용이 비정규직 노동자였던 김헌창 열사께서 직접 고용 쟁취를 위해 단식 투쟁하시고 돌아가다가 숨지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기록이 담은 책을 출간을 해서 그 책에서 나온 인세로 저희들에게 기증해 주신 겁니다. 다 함께 김헌창 열사의 열사를 위해 묵념하겠습니다. 잠깐 묵념하겠습니다. 묵념! 바로 분위기가 좀 다운됐는가요? 직접 고용 쟁취하자!
아까 미션은 드렸죠? 미션 드렸죠? 네. 굳이 팀을 나눠드리지 않아도 할 수 있죠? 예, 좋습니다. 우리 위원장님 나오셔서 대회사 있겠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한국도로 톨게이트 노동조합 위원장 박성복 여러분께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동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한국도로공사 이강래 사장은 천오백 명이라는 근로자를 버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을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대한민국 법도 법치국가입니다. 대한 법은 평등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케이티 승만처럼 제이의 사태가 벌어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저희들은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단결로 뭉쳐 계신다면 저는 단결과 투쟁으로 직접 고용을 꼭 사수할 것을 여러분들 앞에 맹세합니다. 다 같이 단결 투쟁으로 끝까지 맞섭시다. 단결! 감사합니다. 민주연합노조 톨게이트 지부 부지부장 박순양 동지들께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저 뒤에 잘 들리십니까? 네. 여기 지금 이미 해고단, 해고된 동지도 있고요. 아직 해고되지 않은 동지도 있습니다. 그쵸? 저희는 지금 유월 삼십일자 모두 다 해고될 각오로 싸우고 있습니다. 맞죠? 지금 도로공사에서 저희 근무자들한테, 우리 민주연합노조 소-, 어, 조합원들한테도 이런 연락이 온다고 합니다. 근무표에 넣겠다. 누구 맘대로 이제 와서 근무표에 넣습니까? 이게 맞습니까?
아니요!
해고하겠다고 벌써부터 우리한테 협박하고 회유하고 지들 뜻대로 안 되니까 이제 와서 한 달짜리 근무표 주고 다시 일하고 협상하자. 이게 정상입니까? 여러분 받으실 겁니까?
아니요!
못 받습니다. 잘라보라고 하십시오. 정규직 전환으로 천오백 명이 길거리에 나앉아서 한번 싸워봅시다.
여러분, 이루지 못할 거 있을 것 같습니까? 이 싸움 이깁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길은 옳은 길입니다. 맞죠, 여러분? 분명 법원도 인정했습니다. 일 심, 이 심 판사들 무릎 꿇고 우리한테 사죄해야 합니다. 대법원에서 빠른 촉구 안 하는 지금 이 상황, 천오백 명이 해고되는 이 상황, 대법원이 그 짐 다 떠안고 있습니다. 오늘이라도 당장 법원 판결로 인해서 이 고통을 끝내줘야 합니다. 정규직 전환으로 수납원들 천오백 명이 길거리로 나앉게 생겼습니다. 정규직 전환을 왜 했습니까? 차라리 용역 하청사장 밑에 있을 때는 그 더러운 바지 사장들한테 잘 보였으면 그래도 살아남았습니다. 이제는 뭡니까? 정규직 전환으로 인해 다 자르겠다는 정부가 정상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 싸움 옳다 생각하고 끝까지 싸운다는 거, 도로공사도 알아야 될 것이고 문재인 정부도 알아야 될 것이고 판결 늦게 하는 대법원도 알아야 될 것입니다. 한 가정의 부모이고 자식이고 자녀이고 아내입니다. 길거리로 내쫓긴 문재인 정부도 규탄합니다. 그리고 자회사 전환이 마치 수납원을 위한 것이냐 떠들어대는 이강래 아가리에 똥을 쳐놓고 쓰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악밖에 남지 않게 만들어 놓은 대한민국이 옳은 길로 갈 수 있을 거란 생각은 전혀 안 합니다. 정규직 전환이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자회사 전환이라고 말하십시오. 언제부터 정규직 전환이 자회사 전환으로 바뀌었습니까? 노조를 떠나서 우리 수납원, 지금도 싸우고 있는 전국에 천오백 명이나 되는 수납원 해고할 각오로 싸우고 있으니까 한 달짜리 계약서 갖고 와서 들이밀지 말고 지금 당장 직접 고용으로 수납원 고용하면 됩니다. 맞죠, 여러분? 직접 고용되는 그날까지 앞장서서 싸우겠습니다. 동지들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구한
이미 우리 투쟁은 승리한 것 같습니다. 소속과 상관없이 톨게이트에 직접 고용을 원하는 노동자들이 바로 이곳에 모였기 때문입니다. 이 기세를 모아서 대법원이 우리가 승리하는 판결을 내리고 이강래 사장이 직접 고용할 때까지 힘차게 우리 함께 싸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투쟁! 투쟁! 감사합니다.